염병하네 그냥. <laughs> 아니 이거 대천사 터져가지고 진짠 줄 알거든. 아 씨발. 아! <laughs> 아 이거 너무 근데 버릇이 없네. 닉네임도 얘기 안 하고 저거 그냥 박아버린다고? 칼날비 세트. <laughs> 아니 이 사람들 칼날비에 왜 이렇게 다들 진심인 것이야. 개나 소나 다 칼날비 들고 오네. 무서워 죽겠어. 아니 나 때문이라니. 지분이 아예 없진. 근데 마공전도 아니면 1렙 때 전멸 써가지고 딜교 걸고 막 이거는 안 할 것 같긴 한데. 아 스킨 또 안 꼈네 이거. 아씨 왜 초기화 돼가지고. 전판에도 스킨 안 껴가지고 전투력 감소됐는데 요즘 왜 이래. 초기화가 됐어요 또. 인게임 설정은 초기화 안 되게끔 설정을 해놨거든. 인게임 설정은 안 망가졌는데 컴퓨터 내에 이 설정을 내가 저장을 해놨단 말이야. 롤이 한 번씩 이렇게 초기화가 되더라고 설정이. 엔드네. 선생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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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선생님. 이씨 새끼가. <laughs> 맞아야겠지? 너무 건방지네? 건방 떨 때부터 알아봤지. 아, 이렇게 화가 많으세요. 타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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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임. 야, 대포 이거.
빗나감. 아! 빗나감.
아.
아씨.
얘도 못 먹었네. <laughs> 이걸 대신 죽어? 하지만 대포 웨이브는 버려야 된다는 사실.
우리 서폿 왜 이래?
뭐지 저 손말한 검은. <laughs> 아, 뭐가 너무 많이 왔는데? 미안하다. <laughs> 아니 이거 너무 많이 왔잖아. <laughs> 아, 씨, 아, 궁 바로 찍어가지고 흡수했으면. 에이씨, 뭔 작년이야. 작년이어도 못했어. <laughs> 싸가지가 제대로 없지. 싸가지가 없어도, 어? <laughs> 나가, 이 양반아! <laughs> 발로 차. 아, 이거 스킨 없어가지고 전투력 급감했잖아. 아, 아쉬운 부분이에요. 아이고. 탈진. <laughs> 차렷! 야스오 차렷! 어어어. 어어어. 뭐라? 베인이 개트롤인데요? <laughs> 분신을 죽이면 어떡해, 이 양반아. <laughs> 차라리 이런 거 할 거면은 파이크 하는 게 낫지 않아? <laughs> 레전드. <laughs> 아니, 왜 들어가 이거는 또. 어? 염병하네 그냥. <laughs> 아니, 이거 대천사 터져가지고 진짠 줄 알거든. 맛있네. 아, 얘 아까부터 뭐하냐.
어그로 존나 끌리네 그냥 나한테. <laughs> 어. <laughs> 아.
적에게 당했습니다.
<laughs> 야, 이거 징크스가 죽였는데. 어때? 거울 치료가 좀 돼? 원래 하는 사람인가? 하는 사람이면 인정. 뭐 이거? 또 한 명의 인생을. 요즘 쪽지 많이 날라오네. 기분 좋아요. 부검을 좀 해봐야겠는데 이 양반은? 확인해볼까요?
지금부터 확인 들어가겠습니다.
<laughs> 아무리 봐도 첫판인데?
사쿠라네?
너가 좀 맞으면 안 될까? 진짜로? 아, 진짜 내가 이런 정글러들은 정내미가 떨어진단 말이야. 너는 피가 차잖아. 왜 도대체 서포트한테 맞게 하는 거야? 제일 이해가 안 돼. 나는 이제 집 갔다 와가지고 라인전 해야 되는데 피 갈리게 만들어 왜? 어이? 박스에도 잘 탔는데?
뚝배기.
<laughs> 박스에다 타는 게 별로 안 좋아요. 박스 고장나서. 니마, 어? 대천사 나왔거든요?
흔들리지 말아요.
공포 먹긴 했는데. 아이고, 까비. 나이스. 공포 먹었죠? 어그로 한번 받아주고, 대천사로 한번 살고, 포션 한번 빨고. 아! 두 대는 네! 하나 더 있지롱. <laughs> 타릭이라 이게. 아, 이 맛이 없네. 정신을 못 차리는데요, 지금.
아씨, 또 그거야?
사 엘사
아유. <laughs>
가엘라 키리비
쟤는 뭐? <laughs> 아니, 적절한데? <laughs> 아, 뭐해? <laughs> 라칼리아.
평화가 함께.
<laughs> 아, 썰에 쳤네. 아이, 죽어라, 이 녀석아. <laughs> 아니, 우리 근데 bottom에서 파밍밖에 안 했음. 포베님 영상 보고 배워보려고 왔어요. 잘못 찾아오신 것 같은데요. <laughs>